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회직 팔 급 이십오 문항 이십팔 분 내외로 풀어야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드린 이유는 구문독해를 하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린 거예요. 구문독해의 특징은 해석이 느리다. 정말 느리다입니다. 이 시간 안에 절대 해석하기 힘들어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봐야죠. 그러면 강사들은 어떠냐? 강사들 본인도 못하면서 무슨 구문독해를. 자, 제가 자꾸 강사들을, 타 강사들을 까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구문독해 하라고 한다면, 아, 이거는 좀 아닙니다. 또 하나 문법을 완벽하게 배워라 이런 말 하는데, 중요한 건 문법도 해석하면서 풀어야 되는데요. 어, 완벽이란 것은 없습니다. 문법 자체도 완벽하지가 않아요. 문법을 누가 만들었죠? 몇몇 사람들이 자신의 내피셜을 만든 게 문법이에요. 시작이. 어, 인간이 그렇게 받아들인지 모르겠는데 나와 있는 결과를 이렇게 분석한 거에 지나지 않고, 그래서 예외란 게 존재하는 거거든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또 만들고 나서 또 보니까 투부정사 보니까 이거를 해석했는데 이거 또 다르게 해석하네? 또 얘는 또 다르게 해석하네? 이러면서 끊임없이 나오는 게 문법이에요. 그러므로 아, 첫 번째는 구문독해를 하시면 이 사람 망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강사들이 이 팔 급을 건들지 않는 이유는 본인들이 어떠한 방법을 제시할 수가 없어요. 알고 있는 게 구문독해밖에 없고, 그리고 편법 같은 풀이법밖에 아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거는 절대 손댈 수 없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죠. 자, 삼, 사 번은 문법 문제인데요. 자, 이것도 읽으면서 해석하면서 풀으셔야 됩니다. 갑니다. 르네상스 인간, 르네상스맨은 어떤 사람이냐? 많은 분야에서 스킬이 있는 사람이에요. 폭넓은, 어, 그런 레인지를 갖고 있는 학습에 많은 주제에 폭넓은 레인지 학습을 하고 있어요. 하는 사람이고, 그 용어 Renaissance man이라는 용어는 어디서 나왔다? 동사죠. 어, 예술가, 학술가, 아, 유럽의 르네상스 시대의 그런 예술 학술가에서 나왔다. 어, 이를테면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다. 뭐 문제 없죠. 주어 동사 딱 나온 거 보니까. 르네상스 시대에서 교육받은 사람은 aspire, 이게 좀 이상한 걸 느꼈어야 돼요. aspire가 동사라서 갈망하던데 왜 아이엔지가 나오지? aspire는 to를 씁니다. 그래서 뭐뭇을 갈망한다? 예, 멀티, 다양한 재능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갈망합니다. aspire to 명사 쓰거든요. 정답 사 번이었고요. 나머지 이상이 없어요. 이상이 없으니까 사 번 골라도 괜찮아요. 자, 그들은 뭐가 예상됐다? 여러 가지 언어를 말할 거를 다들 기대했고, 문화와 문학과 예술을 감상할 능력이 있는지도 기대했고, 그리고 스포츠도 잘, 게다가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기대했다. 다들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다. 이런 거죠. 어, 정답은 사 번이고요. 다음.
자, 이것도 해석해 봐야겠죠? 삼, 세 번째 국제 지질학, 지질, 지리, 지리회담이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당연히 열려진 거죠. be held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잘못 썼죠. 왜 hot 해석 하나 더 할 수 있는 건데 hot, hot, hot 이렇게 변화형이 돼 있죠. 이게 잘못된 거고. 자, 만약에 날씨가 좋아지면 이게 if 다음에 had pp 쓰면 과거죠. 그 다음 때 그것도 어, 이거 만약에 이랬다면 과거에 또 과거에 이랬을 것이다 이런 거니까 would pp 써야 되죠. 자, 날씨가 더 좋아졌다면 나는 가든에서 그거 돌아올 때 기다릴 텐데, 그쵸? 가든에 앉아 있었을 텐데 이런 말이죠. 자, 매우 친절합니다. 친절하단 말 할 땐 그것을 소유격으로 써야 돼요. 이게 아니라 그, 그 사람에게는 친절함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kind of가 정답이에요. 위에 틀렸죠? 그 사람에게 친절함이 있지. 나를 초대해 주다니. 이런 개념에서 of를 쓰면 됩니다. 사람의 성격이죠. 자, 그 여자는 come up with를 가지고 나왔다는 거예요. 몇 가지 amazing한 계략, 책략, 뭐 계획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녀의 수입을 두 배나 증가시킬 수 있는. 여기 포인트는 이거예요. 몇 개의 계략들이잖아요. 이게 some 몇 개라는 뜻이니까 복수가 돼야 됩니다. 에스가 빠졌죠. 뭐 정답은 당연히 어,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해석하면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도 빨리.